자, 173번. 첫째 항이 2이고 모든 항이 양수인 수열 an에 대해서 x에 대한 2차 방정식 x제곱 마이너스 루트 anx 더하기 an 플러스 1 마이너스 1은 0이 항상 중근을 가질 때, 아, x에 대한 2차식이 2차 방정식이 중근을 가진대. 판별식이
0.
오케이. b제곱 an 마이너스 4ac 얘가 0이래. An는 4 an 플러스 1 기준으로서, 아, 넘겨도 된다. An은 4 an 플러스 1 마이너스 4 맞지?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얘들아, 모든 항이 양수래. 맞지? Limit an이 알파라는 값을 가졌어. 그럼 limit an 플러스 1이 알파보다 큰 거면은 얘는 계속 증가하는 거기 때문에 얘는 발산을 해버리는 친구가 나오지. 그래서 값이 나오려면 limit an이 알파면 limit an 플러스 1도 알파여야 된다고, 맞지? 그래서 알파는 4알파 마이너스 4, 3알파가 4니까 알파는 얼마다? 3분의 4. 알파가 구하고자 하는 limit an이네.